네, 매치메이드 앳 크리스마스 25번째 공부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벌써 25번째네요. <laughs> 예. 영어도 너무 노래만 부르다가 실력이 안 늘어. 본문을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공부를 해야지, 뭐. 잘안 들려도. 아우, 너무 빨라. 아우, 예. 아 특히 이게 막 친구들끼리 얘기하는 거는 너무 빨라가지고, 예. 아우, 어, 좀 어렵습니다. 알아듣기가, 예. 예. Everyone's so excited. Yeah, everyone's, uh, everyone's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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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들이 모든 사람들이 so excited 매우 흥분되어 있다. To celebrate, c e l e b r a e with you. y yeah. To celebrate, cele, uh, celebrate. y e a 윈유 이렇게 윈유 이렇게 발음하는 거같아 윈유. 예. 예. 셀러브레이트 또 이제 그티 브레이트가 아니라 셀러브레이트 시옷 받침으로 들어가고 윈유. 예. Yeah, 거기도 예. 시옷 받침으로 윈유 이렇게 들어가는요 익사이티. 예. 익사이티. 예. 그 티가 알 발음이나 죠익 익엑스는 이제 크스 발음이니까 익어 하고 이제 그그씨가 이제 합쳐지니까 같이는 소리가 나는 거죠 익스 아이리 예 익스 아이리 싸이 리디에 2d 는예2 하고 이제 d 는 시옷 받침으로 들어가는 거죠 예 익스 아이리 예 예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예예 예, 이제 계산 규칙이 있어 발음하는 규칙이 나름대로 규칙이 있습니다 예 everyone's so everyone's 하고 so 하고 합쳐져서 everyone's soul 예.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excited 사이의 예. 악센트가 있죠 excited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예 악센트 표시, 한글 발음 꽤 해드렸습니다. 예. 예. 모든 사람들이 어 굉장히 흥분되어 있는데, 왜 흥분되어 있어? To celebrate 예, 축하하기 위해서, 윈요, 당신을, 예, 당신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서, 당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막 excited 흥분되어 있다라는 거인지 한 거죠. 그러니까, No 아니, everyone's everyone's excited, everyone's excited 모든 사람들은 흥분되어져 있다, 들떠 있다. To celebrate a wedding, 예, celebrate a wedding. 예. 셀러브레이터 웨딩이 아니고 셀러브레이터 웨딩 이렇게 안 하고 셀러브레이러 이렇게 합니다 얘 예, 셀러브레이트의 t 가 이제 r 발음이 나가지고 셀러브레이러 웨딩 아 굉장히 발음이 여기 막 아우, 특히 이이이이이 여자의 이, 이, 어? 어 발음 못 알아먹겠습니다 이 앞에 문장 속에서도 뭐 굉장히 빨라가지고 음 아유. 이렇게 발음하는 것 같아 제가 볼때는 셀러 브레이러 웨딩 이렇게 예 웨딩 예그 웨딩도 디도 그 티와 마찬가지고 뭐지읒 발음 날 때도 있지만 또 이렇게 알 발음 소리가 날 때도 있습니다 웨딩, 예, 더셀 e 브레이 e b r a t 레 n g wedding, 하도 빨리 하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셀 o celebrate, c e l e b r a t i n 레 c e l e b r a 이렇게 해도 발음이 될 텐데 왜셀 l 브레이 a 웨딩 그러죠, 셀 e 브레이 r 셀 t 브레이 e 웨딩 셀 r 브레이터 웨딩 d 좀 이렇게 발음이 좀 약간 좀 부드럽나, 셀 e 브레이 r 웨딩 하면은. <laughs> 예. 모든 사람들이 들떠 있는데 투 셀러브레이로 웨딩. 예, 결혼식을 예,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들떠 있다. 그러니까 위에 윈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나 나를 축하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막저 기뻐하는 거 있는 게 아니고 결혼식 자체를 축하하기 위해서 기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니까, 어, 본질은, 본질은 나랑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는 건데, 어, 이 사람들은 그냥, 어, 결혼식에 관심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 예. 앞에 이제 막 그러잖아. 그 뭐야. 그한 여자가 뭐. 뭐어예 어, 예, 예, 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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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드가 있어야 된다는 동뭐 결혼식에 그리고 뭐그뭐 그, 뭐, 시청 광장을 빌릴 수있다든지없든지뭐 이렇게 막 자꾸 그 결혼식에 막 그렇게 관심을 가지면서 얘기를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죠. 그죠? 예. The, uh, no everyone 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아, 굉장히 빨리 합니다. 이게. everyone s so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celebrate a wedding. <laughs> 뭐 이렇게 발음하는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그 뒷문장, 아, 여기가 진짜 안 들립니다. 예. I think I might love, I think I, I, think I might love, I love, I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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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예. I think 나는 생각한다. I might il, il love, 예, love, 예. 도망갈지도 모른다고. j 쏘 so, 예, 어, u s so, 어, 정말 정말로 j u 하면 그런 뜻일 것 같죠. 정말 많이 진짜로 어, 맞나 여기서는 j u 가 무슨 뜻이야? Just s so, 하면 딱꼭 어, so 하면은 정말 너무 예, 그러니까 예, 이제 예, 정말로 그런 뜻이겠죠. 예, I might love just so 예. 음, 음, 정말로, 진짜로. <laughs> 어, 도망갈지도 모른다고 난 생각해. 어, I don't have to. 왜 도망가냐면, 예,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I don't have to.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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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어, 뭐, I don't have to. 뭐, 뭐 해야 되지 않도록. 어, 플랜 더팅 예. 플랜 더팅이 예, 계획을 짜다 그런 거 어떤 그그 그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플랜 더팅은 이제 이제 이거는 웨딩이겠죠. 예, 결혼식. 어그그 그 일에 대해서 계획을 짜지 않아도 되게 예, 않아도 되게 도망갈지도 모른다나는 도망갈지도 모른다. 계획, 결혼 계획을 안 세워도 되게 말이야. 예. 내, 내, 내 생각에 난 달아날지도 몰라. I think I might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yeah. I don't, uh, I might, 여기, 아, 왜 이게 안 들리지? I think I might love. 어떻게 발음하는 거야, 대체? I think I might love. 이게 대사가 맞는가 싶기도 해. 간혹, 간혹 가다가 이게, 그, 자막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걱정이 막 됩니다. 예, 자막이 틀리면 어떨까. 또난또뭐 들리지도 않으니까. 뭐 언젠가 들리겠죠? 예. 그런 희망을 갖고. 뭐 조금 틀리면 어때? 예. 예. 나중에 들리면 다행이고 안 들리면 많은 거지 뭐. 하여튼 뭐 들릴 때까지 계속 뭐 연습하는 게뭐 공부하는 게 일이죠. 예. 들릴 때까지. I think I might love. I think I might. I think I might love. I think. I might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Have to, have to, yeah, have to, yeah. 대부분 이렇게 문장 속이나 볼 때는 이렇게 V 발음이 받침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Have to, h yeah. a v e to가 아니라 have to. have to, have to, have to plan the thing, yeah. Have to plan the thing. Love, accent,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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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ove, P 발음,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예, 물론 드신 것 같고. Uh, and uh, uh, that's why, and that's why you have me, and that's why you have me. Oh yeah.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계획을 짜기 위해서 that uh, 그 그것을 위해서 why you have me. Yeah. 당신이 나를 갖는 이유다. 그러니까 어 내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예. why 이, 내가 있는 이유가 뭐야? 예. 어그 플랜드 띵. 예. 그 플랜은 계획을 세워 주는 거가 내가 할 일이다. 그런 뜻이겠죠. 예, 어, 내가 너한테 있는 이유는 뭐예요? 예. 이렇게 너 대신 어 결혼식을 내가 준비해 주는 게내 일이다. 이렇게 that's why. that's why you have me. Yeah, that's why that's why you have me that's why you have me that's why that's why that's why that's why you have me 여기뭐 대충 들립니다. 어이야. 예. 그런 뜻이고 예. Yeah. 뭐 그랬습니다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 think I might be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And that's why you have me Ah, that's why you have me <laughs> Yeah, I think I might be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Plan the thing은 들립니다 예. 근데 뭐 I don't have to도 안 들리고 Plan the thing만 들려 아우, 어쩔 거야 이거 뭐, 뭐 언젠간 들리겠지 뭐 <laughs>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laughs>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 think I might ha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And that's why you have me. Oh yeah. So who can I so to celebrate with you. <laughs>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 think I might ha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And that's why you have me. Uh, oh yeah. Plan the thing so back <laughs> <with> you. <laughs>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laughs> a wedding. <laughs> I'm g o v e a look just so I don't have to, to plan anything. And that's why you have me. Oh yeah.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이, a wedding. 이, I'm o n e a o u s t o I don't have to plan a n d t h i n g That's why you have me. Oh y That's why you have me. 이게 일단 이게 한글 발음 끼보고 열심히 이이 말하는 사람들의 이 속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제일 I 중요한 I 게 속도야. 그래야만 이게 들리는 거야 이게. 또칸 no, 발음으로 속도를 못 따라가면 잘안 들립니다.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e v e r o n e s excited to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라고 그러거든요. That's why you have me. Oh, 속, yeah. <laughs> <laughs> Everyone so says it's to celebrate, celebrate the you. you. No, everyone said no, everyone says it's to celebrate, to celebrate wedding. wedding. I think I might I think I, think I might be loved just just so, so I don't have to plan up. That's why you have oh. me. And that's why you have oh. me. So that's so why you have me. so excited to say you. No, everyone says it's like to celebrate wedding. I think I might be loved just so I don't have to plan up you. And that's why you have so me. going so to to have me. Everyone says it's to celebrate you. No, everyone says to celebrate so the wedding. 셀러브레이트 웨딩 크로거 같죠? 예. 셀레브레이트 웨딩. 셀레브레이트 웨딩. 그리고 막 빨리 I'm 하니까 셀레브레이트 웨딩. 셀레브레이트 웨딩. 또 셀레브레이트 웨딩. 이렇게 하는 거 같아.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Celebrate no, everyone's excited me. to celebrate no, a, a wedding. To celebrate wedding. I think I'm gonna look just so I, I, I don't have to I plan anything, and that's why you have me. Oh I don't yeah! Have to so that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m gonna look just so I don't have to plan anything, and that's so why you have me. That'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 elope just so I don't have to play on the thing. And oh, that's why Oh, 안 me. 들려. Oh, yeah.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with you. <laughs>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I think 아니, I'm so done. Oh, yeah. <laughs> wow, <laughs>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laughs> no, to celebrate a wedding. <laughs> I think I'm loop just so I don't have to play on the thing. And that's why you have <laughs> me. Oh. Yeah. Everyone's so excited. 물 예, 25번째 영상은 예, 뭐안 들리는 게 있습니다. 근데 안 들려도 뭐 어차피 뭐 어, 계속 앞으로 계속 복습을 하니까 언젠간 들리겠죠. 어, 실제적으로도 그런 경우 실제적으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몇 번이었더라? 어... 어 하여튼 예. 자꾸 듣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에, 에, 이제 정확한 발음으로 이제 계속 연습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어, 또안 들리던 단어가 또 들리고 문장이 들리고 그런 거 같습니다. 예. 이게 복습 만이 살길이다. 지금은 안 들려도 아, 안 들리니까 답답하죠. 아, 공부하기도 싫어. 잘안 들리면 딱 이렇게 공부했을 때딱 들려왔을 때 예. 예를 들어서 뭐 블렌딩 이렇게 이게 딱 들려오면 딱 들려오면 내가 이제 그 발음을 하게 됩니다. 예. p l a n n e thing. 예. Everyone's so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No, everyone's excited to celebrate a wedding. 예. 이렇게 들려오면 내가 막 그런 식으로 발음을 계속 막 연습하게 되거든요. 근데 안 들려오면 아, 이렇게 발음하는 게 맞나? 맞을까? 막 이런 의심도 막 들고. <laughs> 뭐, 아, 어떻게 뭐, 예. 뭐 그냥 정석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 뭐, I think I might. You love. Just so. i don't have to plan the thing 요건 들리니까 plan the thing 예 yeah. plan the thing plan the thing 예아 yeah. 하여튼 예이 본문 공부할 때는 막 익사이 리탑니다. 예 흥분돼 막예 길을 쫑 긋하고 막 들어야 되니까 이게 노래 부르는 거랑 틀려. 역시 예, 본문 공부를 해야 공부를 해야 예 이제 자꾸 영어 실력이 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